내가 미쳤다면 해고해라. 일론머스크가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를 공개하기 직전에 아주 당당하게 말해요. 시작은 강렬했죠. 웅장한 음악과 함께 옵티머스가 등장합니다. 함께 보시죠.
Hello. Welcome to Tesla AI Day 2022. We've got some really exciting things to show you. I think you'll be pretty impressed. I do want to set some expectations with respect to our Optimus robot. As you know, last year it was just a person in a robot suit. Compared to that, it's going to be very impressive. So if I go crazy, you can fire me. This is important.
스스로 걸어서 등장해요. 휴머노이드라면 스스로 걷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어야죠. 관객들에게 손을 흔들고 간단한 율동을 시전하네요. 박스를 들고 꽃에 물을 주고 간단한 물건을 옮길 수 있어요. 무대에서 보여주는 건 위험할 수 있다면서 영상으로 보여줬어요. 이건 개발 플랫폼 단계의 옵티머스였던 거고, 마지막으로 가장 최신 버전의 옵티머스를 실제로 무대 위에 공개합니다. 직원들이 들고 나오네요. 중요한 건 중간중간 나오는 코멘트와 디테일로 보이는데요. 테슬라의 차량에 사용되고 있는 오토파일럿 네트워크가 옵티머스를 훈련시킨다는 거예요. 배터리 팩 용량은 2.3kWh인데 하루 종일 작업하기에 완벽하다고 설명하네요. 옵티머스의 렌더링 이미지를 통해서 옵티머스가 얼마나 사물을 사람처럼 잘 인식하는지도 보여줬어요. 쉽게 말하면 지금 당신들이 보고 있는 이 옵티머스, 우리도 허접해 보이는 거 안다. 다만 오토파일럿을 탑재했기 때문에 로봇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다. 그동안 휴머노이드는 브레인이 없었는데 우리는 오토파일럿이라는 브레인이 있잖아. 이미 높은 수준까지 올라온 FSD를 사용한다면 우리가 세상을 바꿀 거야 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죠. 가장 놀랍고 강렬했던 건 이건 2만 달러면 만들 수 있어. 차보다 싼 로봇이 나오게 될 거라는 건데요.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테슬라 차량을 만든 공정을 로봇에 대입할 수 있기 때문에 대량 생산에서 비용 효율성도 다른 로봇보다 훨씬 높다는 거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차를 만들었던 짬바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잘할 수 있다는 거를 말한 거죠. 자, 그렇다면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안 된다던 전기차도 만들고 미쳤다는 소리 들었던 로켓도 쏘고 정말 되겠어 했던 인공위성, 인터넷망도 깔고, 그렇다면 지금은 허접해 보여도 머스크라면 해낼 거라는 응원의 목소리도 있고요. 반면에 그냥 트위터 대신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사지 라는 실망 섞인 반응도 있습니다. 머스크가 그리고 있는 또 하나의 큰 꿈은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